바다의 남자친구.
알로하부자 아빠아들 이색데이트 왔습니다.
텐트 야영 시설하지 마세요. No food.
혹시 텐트 이쪽에 하지 말라는 얘기야?
어. 어.
가비마린 요트 일 층 실내입니다. 로하랑 할아버지가 표정이 너무 좋습니다.
로아야, 문어 잡은 것 같아. 오, 잡. 그래. 아.
여섯 살에 처음 하는 요트 운전 신납니다.
하나, 둘, 셋. 우와!
가비마린 요트 찾으러 고고고.
아이고,
좀 가보자. 어떤 요트를 탈까요?
아빠는 아빠?
타봐야지. 저기 끝으로, 맨 끝으로 가보자. 로아 타고 싶은 요트를 타세요.
양양요트 엄청 많네요.
혹시 낚시도 할 거야?
아, 네, 낚시는 했잖아.
또 하고 싶었는데.
아, 요트 타자. 요트 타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지.
어떤 요트가 멋있나요?
이런 거 요트지. 여기 멋있네.
왜?
봐봐, 이거 요트잖아.
나 이거 다이해.
아, 요거.
응.
이거.
이거
퀸 오, 오르카. 양양. 일로 와, 로아. 퀸 오르카 양양. 더 큰 거 타자.
더 큰 거?
보자.
더 큰 요트를 찾아볼까요?
퀸
뭐?
어떤 거? 이거 퀸 오르카.
어.
퀸 오르카. 오, 여기 빠지면은, 어? 어떻게?
다이해.
퀸 오르카? 일로 와, 빠진다. 오. 좋아. 자, 타자.
알로하부자 요트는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들어올 거야. 어. 큰 배 타고.
삼촌이 타고 오는 거 타이에.
그래?
이거보다 더 큰 거?
어, 맞아.
그러면 삼촌이 오는 배 타이에.
아, 그래, 괜찮아. 속 괜찮아졌어? 아니, 네? 살아났어? 나부터 위험해.
오전에 문어낚시 하다가 멀미를 했습니다.
갈매기다, 뭐야.
아니, 나, 나, 나.
그래?
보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니야.
안 거야?
아니야. 저거는 보트지.
보트?
어.
근데 보트가 왜 이렇게 느려?
보트.
보트는 빨리잖아.
너 배야?
왜?
요트는 이렇게 생겼잖아. 라군.
왜?
어. 로아도 요트랑 친구일까?
이쪽에서 와, 저쪽에서 와.
어, 요트 타고 올 거야.
근데 아, 보트는
맞아.
근데 왜 배가 떠있을 수 있어?
배가 왜 뜰까요?
그러게, 배가 어떻게 뜰까?
중력보다 부력이 더 크면 배가 떠요.
거북선처럼 뜨지. 거북선.
아빠, 어, 요트는 빨라?
바로 앞에서, 어, 요트 빠르지.
보트보다?
어.
보트는, 보트는
이게 보트네, 로아야. 여기 앞에가 보트지.
이, 이, 이 작은 게?
어, 여기가 보트고.
멋있는 게 보, 보트야?
작은 거 보트고, 저기 요트는 저쪽 큰 거.
양양 가비마린 요트는 어디에 있을까요?
로아바디에게 힘이 됩니다. <laughs> 로아바디는 힘이 됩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은 로아바디에게 힘이 됩니다. 구름 이쁘다. 맞지, 구름.
양양구름 very very good입니다.
저기 온다, 또 요트.
어디?
저기 요트. 맞지?
요트 기다리면서 새남자 힐링됩니다. 물에서 안전수칙 중요해요.
위험하잖아, 로아야. 어? 물에서는 조심해야 돼. 로아 저번에 빠질 뻔했지? 조심해야 돼.
내 것 같은데
어, 무서워, 진짜.
아니면 이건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또 삼촌이니까.
양양 요트는 가비마린 선장님이 최고입니다. 알로하부자 요트 탑승 시작입니다. 바다에서 구명조끼는 필수입니다. 물에 빠지면 우선 살고 봐야죠.
오, 선장 같은데. 사장님.
야,
김로아 사장님.
아니야, 나.
선장님 오셔서 요트 출발합니다.
저도 바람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바람.
네, 바람으로 가는.
근데 이거, 이것도 그래?
요트가 바람 따라서 갑니다.
또 인원에 따라서 요트가 달라지지. 아니면 이걸로.
아니요, 가격이 차이가 나요. 이건 만 원, 이것도 만 오천 원, 이건 사만 원.
요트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요. 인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요.
요트투어 힐링되고 너무 좋습니다. 요트는 감성여행의 꽃입니다. 아빠아들 행복여행 너무 좋습니다.
오래되셨겠어요.
네.
오래되셨겠어요.
아, 저는 요트 선수 출신이에요. 사십 년 가까이 타고 있어요. 영업한 지는 이십 년 넘고.
바다의 남자시네.
사십 년 베테랑 선장님은 바다의 남자.
옛날에 그냥 오백 찍었어요.
요트 선수는 뭐예요? 요트를 하시는 어, 뭐예요?
시험 나가죠? 올림픽 종목이 있어요.
기, 뭐, 그러니까 뭐 빠, 빠르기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빠르게.
요트가 올림픽 종목입니다. 이제 넓은 바다로 나왔으니 본격적인 요트를 시작해볼까요? 요트 선수는 다릅니다. 단순해 보여도 원리도 알아야 하고 전문성이 중요합니다. 바람 따라 요트가 가고 있습니다. 바다에 카메라가 빠질까봐 계속 보게 됩니다.
아빠아들 이색데이트 양양 요트투어 꼭 해보세요.
예, 신발 벗고 들어가 보시죠.
요트 실내로 고고고. 너무 좋습니다. 왜 요트 투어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여섯 살 되니까 혼자서도 잘해요. 신발도 혼자 잘 신네요. 아이고, 카메라 불안해서 계속 보게 되네요.
사장님, 바람이 세면 이거 넘어가겠어요. 어, 바람 세도요?
바람이 세도 요트는 안 넘어간대요. 로하가 오전에 문어낚시로 배멀미가 다시 올라오네요. 살아 돌아갈 플랜을 짜는 중입니다.
돌아갈 때는 시동 켜고 가요? 돌아갈 때는 시동 켜고 가요?
한국에 들어가고 나올 때만 여기서 저거래요.
여기서 그랬나요? 갈 때는 돛을 그러면 조절해요?
아빠아들 전략회의 중입니다.
노선 어디든지 갈 수는 있어요.
오케이, 살아갈 플랜 완료.
그냥 바다 따라.
네? 아, 잠깐만.
아침에 그 배낚시 갔다 왔는데 멀미 해가지고.
아,
뭐야, 문어 잡은 것 같아. 오, 잡. 아, 그래.
여섯 살 로아바디 용감해요. 회항작전 성공입니다.
아, 이거 조절해서.
가비마린 선장님 최고예요.
아까 했던 게 남아있습니다.
몇 살이야? 어? 이리 와봐.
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핸들 잡아. 그렇지.
우와.
여섯 살 로아 요트 운전 시작입니다. 직진 코스 갑니다. 출렁 코스 갑니다.
그지?
요트 운전 하니까 배멀미가 없어지네요.
내려올 거야? 안 내려올 거야? 핸들 이렇게 이렇게 그냥 풀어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더. 오케이.
사장님 바다에서 계속 계시겠어요.
선장님이 요트 가이드 해주십니다.
어, 베이스 한국에서 이게
바다 돌아가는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좀 전에 나갔다 왔으니까 다른 직원이 안 나가고 내가 나갔다 왔어.
돌아가면서 계속 하면서.
아니, 배가 여러 대니까 배가 다른 배가 나가면 다른 팀에 나가고. 네? 저는 못 가죠. 아니요, 여기 엔엘엘 딱 넘어가면 벌써 다 알아요.
여섯 살 로아 요트 운행 합격입니다.
배가 어디 가는지 다 보여요. 레이더에 다 걸려요. 에이아이에스라고.
저기 튀어나온 건 뭐예요?
아, 저기 양양공항.
양양공항이 보입니다.
저기가, 저기가 대청봉이고요.
대청봉이 보입니다.
여기가 울산바위 이것도 있는데,
울산바위가 보입니다.
제가 지금 뭐, 뭐 견적을 주느라고 정신이 없더라고요.
저건 양양공항이요?
네.
나 조금 예쁜 거
로아는 아이스크림이 생각나네요.
동화바지 이러면 힘이 들어요. 이런 배는 그럼 새거 사면 얼마 돼요?
한 칠억, 팔억 해요.
내려오면 비싸네.
바로, 아이고.
아이고, 선장님 실력 나왔습니다. 선장님 말근육 작동입니다.
금방 왔네요. 보트에 따라서만 금액이 달라지나요? 그럼 아까 백만 원짜리는
그거는,
n분의 그거 하나요? 백만 원대.
그거는 그냥 뭐 한 명이 타든 열 명이 타든
한, 한 대에 그냥.
선장님의 손놀림 놀랍습니다. 선장님이 힘이 엄청 셉니다. 육지로 돌아오니까 알로하부자 웃음꽃이 활짝 피네요.
네, 가능하세요. 네, 가능하세요. 그럼 내 돈 벌죠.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더 활성화가 더 많이 되면
사십 년 베테랑 선수의 떼돈 버는 강의 듣습니다.
그런 시장이 오겠거니 보니까 뭐 하는 거예요. 내일은 괜찮아지겠거니. 그럼 내일 되면 모레가 괜찮아지겠고. <laughs> 맨날 뭐 인생이 그렇죠. 뭐 맨날 똑같이 뭐 어떤 직업을 한 거지. 맨날 좋아지겠지.
바다 쪽 일하시는 분들이 좀 마음이 넓은 것 같아요.
네.
바다의 남자가 마음이 넓습니다.
생각하시는 게 좀 이렇게 넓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일만 해왔으니까요.
생각하시는 것도 넓습니다.
로이바리더라요.
벌떼의 습격이 시작됐습니다.
어?
로이바리야.
육지에 도착했는데 아쉽습니다.
아까,
자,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구명조끼 벗어놓으시고.
저거 먹는 거예요?
불이에요, 불.
누가 키우는 거예요?
엄청난 굴의 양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절로 다니는 거예요. 지금은 드시면 큰일 나죠.
지금 시기에는 굴에 독이 있습니다.
지금은 내리세요, 내리세요. 풍선 밟지 마시고요. 지금은 드시면 안 돼요.
왜? 왜요? 뭐가 있어요? 지금 시기에?
독이 있어요.
아,
아, 잘 가.
얼마 안 했지?
오늘도 알로하부자 요트투어 행복여행 성공입니다.
같이 같이 재수들하고. 하나, 둘, 셋. 와! 어휴! 참도 많이 이게. 아빠, 하나, 둘, 셋.
마무리도 즐겁게 하나 둘 셋.
우와! 힘이 세네. 이거 끝. 아니, 이제, 칼,
카페 갔다 아이스크림 먹고
짬뽕. 짜장면 먹어야지, 뭐야. 카페 갔다 짜장면 먹으러 가자.
식사하러 짜장면 먹으러 갑니다.
카페 가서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오늘 무리해서 많이 있었네, 나. 속 괜찮아졌어?
오늘 로아바디 무리해서 세 시간 넘게 있었습니다.
오리인가 봐, 오리. 노아바디는 오리 놀아요. 오리. 어.
인사는 확실하게 하고 퇴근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인사 잘하네.
아이가 원할 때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하나 더.
여섯 살 알로하부자 목마 투어입니다.
위험하니까 똑바로 잡아, 로아야. 손 잡아.
요트 리뷰 해볼까요?
요트 재밌게 탔어? 어. 요트 운전은 어땠어? 오, 요트 운전도 하고.
오전에는 바다문어 낚시를 했습니다.
멋있네, 로아.
오후에는 바다 요트 투어를 했습니다.
여기 써있다, 로아야. 애완견과 산책하지 마세요. No pet dog. 텐트, 야영, 취사하지 마세요. No food.
혹시 텐트 물속에 하지 말라는 얘기야?
어. 어, 여기 써있어.
텐트 동물이랑 동물이랑 같이 하지 말라는 얘기야?
어. 어, no pet dog. No food. 낚시하지 마세요. No fishing. 물놀이 수영하지 마세요. No swimming. 이렇게 써있네. 써있지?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러 GOGO.
No, no, no네 다. 뭐야? No, no, no. 가지 마세요.